박지현의 미스터트롯 2분 콘서트 투어가 5개월간의 꾸준한 활동 끝에 공식 종료되며 팬들의 마음속에 잊지 못할 흔적을 남겼다. 서울 연세대 대강당에서 열린 마지막 공연은 전설적인 공연이었을 뿐만 아니라 대중들의 뜨거운 열정과 지지를 보여줬다. 박지현은 5개월간의 투어 동안 총 15회 공연으로 전국 주요 10개 도시 약 15만 관객의 관심을 끌었다. 매 공연마다 감동적이고 감동적인 순간들이 찾아오는데 특히 서울에서는 두 번의 공연을 펼치며 티켓과 굿즈 판매로 최대 100억 원에 달하는 막대한 수익을 올렸다. 투어의 성공은 많은 관객 수뿐만 아니라 박지현이 다채롭고 감성적인 무대를 만들어낸 데서 비롯됐다. 수준 높은 음향 시스템부터 화려한 무대 디자인까지 치밀한 준비가 매 공연을 특별하게 만드는 데 일조했다. 또한 현장 이벤트 개최 및 VIP 패키지 제공을 통해 수익 증대와 팬들과의 소통 기회 확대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번 투어의 총 수익은 약 300억 원에 달했는데 이는 박지현의 이전 콘서트의 2배에 달하는 금액이다. 하지만 행사장 임대료, 음향 비용, 인적자원 등을 포함해 조직 비용이 전체 매출의 약 30%를 차지할 정도로 적지 않다. 비용을 공제한 실제 투어 수익은 약 210억 원이다. 수익은 예상보다 약간 낮을 수 있지만 재정적 성공이 전부는 아닙니다. 이번 투어는 박지현이 팬들과의 깊은 관계를 돈독히 하는 동시에 가요계에서의 인기와 매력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 관객들은 공연을 즐겼을 뿐만 아니라 자신을 향한 박지현의 진심과 애정을 느꼈다. 이번 투어에서도 박지현이 여러 난관과 어려움을 이겨내는 능력을 입증했다. 장소 선택부터 일정 조정까지 준비 과정의 모든 단계에는 끊임없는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투어의 성공은 그의 음악적 재능의 결과일 뿐만 아니라 그의 경력 경로의 모든 단계에서 그의 헌신과 열정의 증거이기도 합니다. 드디어 미스터트롯 2분 투어가 더욱 멋진 성적으로 마무리됐다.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남기며 박지현이 실력파 가수일 뿐만 아니라 팬들 마음속에도 훌륭한 아티스트임을 입증했다.